전쟁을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의사 중심의 수직적 구조, 계층화를 강조하는, 그러니까 한국인 간호사 입장에서는 그냥 시키는 것만 하는 뭐 이런 거였기 때문에 순환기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일제 강점기 보건의료 정책 특징, 공공보건 사업 했습니다. 일제가 주도적으로 한 거고 민간에서는 선교계에서 보건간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구분하셔야 돼요. 자, 일제가 하는 건 전부 다 일본인들 위주로 하는 겁니다. 한국에 나와 있는 일본인들. 의사 외에는 보건의료인은 평가 잘했다라고 되어 있죠. 병원 조직 구성도도 의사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이 일제시대 때 특징이 1914년에 최초의 간호하고 관련되어진 법률이 제정되었습니다. 1914년 제일 먼저 생긴 법이 산파규칙, 간호보호 규칙이에요. 당연히 교육이나 뭐 시험제도나 뭐 학교를 몇 년 동안 공부해야 되고 이런 걸 정해놨겠죠. 선교계 병원은 자신들의 정책에 반하기 때문에 억압을 했겠죠. 근데 미국의 눈치 봐야 되니까 뭐 완전히 없앨 수는 없고 계속 뭐 방해하는 뭐 이런 게 있었다 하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간호의 특징. 자, 의사의 보조 역할에 치중했다는 거. 또 나오죠. 개별적 간호법 중심의 수기와 치료에 중점을 뒀습니다. 독일 계통의 간호 받아들였고요. 간호에 대한 책임, 일본 간호사, 일본 의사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한국 간호사는 시키는 것만 해야 돼요. 자, 간호교육이 1년 6개월에서 3년 짧죠. 입학 수준 낮았습니다. 전쟁 준비 때문에 급하게 하는 거라서 그런 거고요. 자, 그래도 간호사 말고 다른 직원, 다른 직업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공부 좀 하는 사람이 들어왔다, 그런 얘기예요. 뭐 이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선교계에 의한 민간 보건간호, 부분적인 보건간호, 모자 보건간호 실시를 했고요. 어디? 태화 여자관에서 했고요. 로선버 들어보셨죠? 로젠버그, 한신광 두 사람은 기억을 해주세요.